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희하이입니다. 네, 오늘은 색다른 걸 준비해 보았는데요. 예전에 제가 유튜브 시작했을 때 저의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고, 어, 그런 컨텐츠도 재밌겠다고 추천해주신 분들이 있으셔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먹방과 함께 처음으로 에이에스엠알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치킨과 막국수, 피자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무슨 조합인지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지금 여기가 저희 학교 바로 맞은편 스튜디오예요. 그래서 저희 학교 맛집 음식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랜만에 새내기 분위기도 될 겸 저희가 학교 작업이 끝난 후에 항상 먹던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추억을 되돌아볼 겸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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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할게요. 그냥 얘기를 하고 제가 좀 목청이 커가지고 좀 답답해서 숨 넘어가겠어요. 아주 그냥. 어, 오랜만에 제가 이제 곧 졸업이기 때문에 이 방송에 나갈 때쯤 제가 한번 졸업을 하고 있을 거예요. 오랜만에 추억을 좀 되돌아볼 겸 어, 이 음식을 시켜봤습니다. 네, 일단 이 아이를 여기에 잘... 어, 안 돼! <laughs> 어, asmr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잠깐만 너 옆쪽으로 가 있어 주겠니? <laughs> 맛있겠다. 어, 오, 잘 뜯겼어. 오늘 잘 먹을 수 있다는 아주 목 좀 축일게요. 일단 피자를 꺼냅니다. 자, 여기에 막국수를 여기 올려요. 되게 무슨 조합인지 궁금하시겠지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음! 이게 어떤 맛이냐면요, 여러분. 일단 피자가
굉장히 느끼하잖아요. 근데 막국수가 새콤해서 아주 환상의 조합입니다.
음, 행복해.
우리 컨셉이 좀 벗어난 것 같아서 다시 에이에스엠알로 바꿀게요.
안 돼. 음.
피자가 <laughs> 피자가 굉장히 얇은데 치즈는 도톰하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이게 그렇게 많은 토핑이 있진 않거든요. 근데 진짜 살짝 캠퍼스의 맛이라고 해야 되나? 학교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맛? 음. 음. 이제 다음엔 치킨으로 넘어가 볼게요. 저는 다리를 제일 좋아한답니다. 다리 크기가 제 얼굴만 해요. 는 뻥인데 암튼 커요. 근데 내가 먹방하면서 안 사실은 혼자 먹으니까 굉장히 심심하다는 거. 좀 느끼하다 할 때쯤 막국수를 먹어주는 거예요. 오늘이 제일 행복해요. 괜찮아요. 내일도 크라브마가 가니까 가서 열심히 운동하면 돼요.
다리 하나 완료. 다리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부위가 어딜까요? 맞아요, 바로 날개입니다. 날개를 먹어볼게요. 여기는 튀김도 진짜 맛있어요. 여기 하나를 잡고 완벽. 아, 아, 너무 많이 붓나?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맥주가 땡기는 맛이에요. <laughs> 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요. 고백할 게 있어요. 배가 너무 불러요. 저는 아무래도 먹방과 거리가 먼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좋은 조합을 알려드렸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A S M R
그만할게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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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어, 속 터져. 어, 어, 여러분, 밥도 어? 이렇게 소리 내면서 이렇게 쿰쩍쿰쩍 먹어야지. 어우, 조용조용히 먹으려니까 어우, 힘들어 죽겠어, 힘들어 죽겠어. 일단 배는 부른데 잠깐 막국수 한 입만 먹고 클로징 할게요. 그래요. 이렇게 먹어야죠. 어떻게 이렇게 먹습니까? 아, 먹는 느낌 하나도 안 났어. 암튼 나중에 저희 동국대 오시면 꼭 이 조합으로 꼭 드셔보세요. 알았죠? 너무 맛있어요. 그럼 여러분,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 쿰쩍, 어머, 미안. 쿰쩍 쿰쩍.
A S M R 대실패 안녕.
Cause one, two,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 내 곁에만 있다면 Baby, can't you see?